제가 자주 말하죠. 문재인은 좀 한심하다, 어처구니 없다 이런 스타일이었다면 이재명은 무섭다고, 특히 경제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는 정말 아, 잘 모르는구나, 잘못 알고 있구나 이런 느낌이 아니라 아예 금융 시스템을 붕괴시키겠구나, 아예 국가 경제를 정말로 베네수엘라나 짐바브웨처럼 만들겠구나. 문재인이 대한민국을 베네수엘라로 만들겠다고 할 때는 사람들은 보통 경제난이 심해지겠다는 말을 비유적으로 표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이재명 얘기를 듣다 보면 문자 그대로, 글자 그대로 하이퍼인플레이션, 모라토리엄, 시장의 종말이 떠올라요. 말 그대로 베네수엘라가 되겠구나 하는 공포가 드는 거죠. 와, 이재명이랑 비교하니까 제가 지금 문재인을 높게 평가하고 있는 건 국가 권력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이재명은 대통령이 아니라 황제를 뽑고 있는 걸로 착각하는 게 아닌가 싶을 만큼 너무 아무렇지 않게 권력의 집중을 이야기합니다. 다른 대통령 후보들은 우냐 좌냐를 막론하고 감히 권력을 더 집중시키겠다고 말하는 사람은 없었어요. 그런데 이재명은 그 얘기를 너무 아무렇지 않게 해요. 잔잔한 평서문에다가 욕을 섞어서 이야기를 하면 사람들이 그 안에 욕이 들어갔다는 걸 알아차리는데 시간이 걸리는 것처럼 자기가 모든 권력을 틀어쥐겠다는 얘기를 너무 편하게 그냥 얘기를 하니까 사람들이 뭐가 잘못됐는지를 바로 알아차리지를 못할 정도입니다. 이재명이 이번에는 무슨 얘기를 했느냐, 자기가 대통령이 되면 기재부의 예산 편성 권한을 청와대로 가져오겠다고 말을 했어요. 이재명의 워딩을 그대로 따오자면 기재부의 예산 권력을 청와대 또는 총리실 직속으로 바꿀 필요가 있다고 했습니다. 그 배경 논리는 이렇습니다. 선출 권력, 선거로 뽑힌 사람을 의미해요. 선출 권력이 국민의 뜻을 받드니까 임명 권력은 선출 권력을 따라야 한다. 국민의 뜻을 관철시키려면 예산 편성 권한을 선출 권력인 대통령이 가지고 와야 한다는 겁니다. 그게 지들이 늘 말하는 국가에 대한 민주적 통제라는 거예요. 이재명은 대선 랠리를 시작하면서 뭐 그 전에도 늘 그랬습니다만 돈을 뿌리자는 얘기를 사천 알피엠 속도로 쏟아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번번이 기재부에 막혔어요. 아무리 홍남기의 기재부가 문재인네와 한통속이라고 하더라도 대책 없이 그냥 빚을 내서 뿌리자는 얘기는 도저히 무작정 따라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 반대하고 문제 제기를 해왔습니다. 여러분 다들 아시다시피 이재명은 자기 말에 누군가가 반대를 하는 상황을 받아들이지를 못해요. 지가 지역화폐를 늘리자고 주장을 해왔는데 국책연구기관에서 지역화폐에 대해서 연구를 하고 그게 소비 진작이나 일자리 창출 효과가 없다는 결론을 내놓자 연구한 사람을 찾아서 문책하라고 요구를 할 정도였습니다. 자기 뜻에 반하면 학문적 연구나 통계 분석조차 받아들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대령통의 꿈이 눈앞에 성큼 다가왔습니다. 이제 예산 편성마저 내 마음대로 해야겠다. 기재부의 임명직 공무원 주제에, 이재명 입장에서 주제에 감히 대통령의 결정에 토를 다는 일이 없어야겠다. 그래서 아예 예산 편성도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한다. 나라 돈은 선출된 내가 내 멋대로 하는 게 맞다. 내 마음대로 하는 게 바로 민주주의다. 왜? 나는 선출됐으니까. 이런 얘기가 되는 겁니다. 선출 권력이 모든 권력에 우선한다는 주장은 쟤네들이 단골로 가지고 나오는 메뉴예요. 선출직은 투표로 결정되므로 그 자체가 민의를 반영한다. 그러므로 선출직이 우선한다. 이런 얘기가 되는 겁니다. 쟤네들은 어차피 삼권 분립 같은 건 별 관심이 없거든요. 그러나 이런 식의 사고방식은 너무나 쉽게 잘못된 개념으로 변질됩니다. 바로 대통령의 결정은 모두가 민주적이라는 왜곡된 결론에 이르게 되는 거예요. 실제로 문재인도 자기 정부의 탈원전 비리가 수사를 받자 들고 나온 논리가 정책은 수사할 수 없다. 국민이 자신을 선출함으로써 동의한 사안이다. 이런 헛소리였습니다. 수사의 대상이 탈원전 자체가 아니라 그 과정에서 일어난 비리, 절차적 부당성인데도 불구하고 내가 선출됐고 내가 추진하던 정책이므로 그것은 국민의 뜻이다. 과정에서의 비리 역시 국민의 뜻이다. 수사도 받을 수 없고 조사도 받을 수 없다. 이런 주장을 한 겁니다. 나의 통제가 곧 민주적 통제다. 나의 뜻이 곧 민의다. 내 결정이 곧 민주주의다. 짐이 곧 국가니라. 이런 결론을 가지고 있으니까 기재부의 반대가 받아들여질 리가 있나요? 짐이 곧 국가인데 감히 국가의 뜻을 기재부 따위가 거스르는 것, 짐의 결정을 가로막는 것, 내가 대령통이 되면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돈을 쓰는 권한을 내가 가져오겠다. 그 얘기를 한 거예요, 지금. 저는 corporate finance를 전공했습니다. 학교 다니던 시절에 파이낸스 교수 하나가 그런 말을 한 적이 있어요. 씨에프오란 다른 사람들로부터 미움받는 것이 정상이다. 왜냐? 모든 사람이 된다고 할 때 안 된다고 말해야 하는 사람이므로 개발, 운영, 마케팅, 세일즈, 전략, 인사 모두가 가능하다고 할 때 씨티오도 씨오오도 씨씨오도 씨에이치오도 씨엠오나 씨아이오도 씨이오도 된다고 할 때 혼자서 안 된다고 말하는 책임을 지고 있는 사람이라고요. Corporate finance 조직은, 그리고 씨에프오는 남들이 막 희망에 차 있을 때 경제성이 없다, 실패한다, 그럴 돈이 없다는 말을 해야 하는 역할입니다. 그런데 씨이오가 왜 내 말에 감히 no를 하느냐. 내가 씨이오다. 보드가 나를 씨이오로 정했다. 나는 주주의 뜻을 받든다 면서 씨에프오를 해고하고 재무조직을 해체하고 내가 씨이오 겸 씨에프오가 돼서 모든 재무적 의사결정을 하겠다. 내가 하고 싶은 것은 다 내 마음대로 밀어붙이겠다. 그게 바로 주주의 뜻이다. 이렇게 나선다면 그 회사는 어떻게 될까요? 미국식 유머로 말한다면 챕터 일레븐이거나 챕터 세븐이겠죠. 한국어로 한다면 망하거나 존나 망하겠죠. 기재부는 정부의 씨에프오실과 유사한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대통령이 왜 임명직 공무원 주제에 감히 선출직인 내 앞길을 막아서느냐라고 호통치면서 앞으로 나라 돈은 내 마음대로 쓰겠다. 모든 의사결정은 내가 한다. 앞으로 나라 예산은 민주적으로 민주주의의 상징인 내가 통제한다. 이러면 그 나라는 어떻게 될까요? 망하거나 존나 망하겠죠. 심지어 그 대통령이 이재명이면 최배근 같은 인간이 경제정책을 정하고 엠엠티 같은 게 정부의 공식 통화정책 기조가 되고 돈을 백 배 찍어서 부자를 가난하게 만들자. 호텔에 예약을 했다 취소하면 경제에 활기가 돈다. 신용도가 낮은 사람이 높은 사람보다 낮은 금리를 내야 한다. 기업에서 탄소세를 걷어서 국민들에게 살포한다. 나라 빚을 늘려서 나눠 먹자, 써버리자. 독일에는 대기업이 없습니다. 전국민 기본대출, 전국민 기본소득, 전국민 기본주택, 억강부약 대동세상, 이런 기상천외한 소리들을 하고 있으면 그 나라는 어떻게 될까요? 존나 빨리, 존나 세게 망하겠죠. 더 기가 막힌 것이 뭐냐? 어차피 기재부도 정부 소속이고 기재부 장관도 대통령이 임면합니다. 결국 같은 통속이고 궁극적으로 대통령의 지배를 받아요. 그러나 재정 전문가의 입장은 대통령과 당연히 다를 수 있고 대통령의 뜻에 반기를 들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홍남기도 홍남기조차 문재인이나 여당, 이재명의 말에 반대하는 스탠스를 계속 보여왔어요. 돈을 찍어서 뭘 하자, 채권을 발행해서 뭔가를 하자고 하면 홍남기는 계속 더 늘릴 수 없다, 더 쓸 수 없다, 조심해서 접근해야 한다 하면서 막아왔어요. 그도 그럴 듯이 문재인 오 년 만에 나라 빚이 천조를 넘어가는데 유치원생 마냥 돈 더 찍어서 나눠 먹자는 말에 어떻게 무작정 동조를 하겠습니까? 그런데 이재명은 그게 싫은 거예요. 자기가 대통령이 되면 어차피 자기가 임명할 사람인데도 그 사람이 자기 말에 반대할 수 있는 그 여지조차 용납하지 않겠다는 얘기인 거예요. 자기가 선출직이니까, 자기 존재 자체가 민주적이라서 자기 모든 결정은 민주적 통제니까. 경제연구 논문조차 자기 뜻과 다르면 용납을 못하는 사람인데 감히 대령통의 결정에 토를 다는 사람을 용납할 수 있을까요, 이재명이?
무서운 생각인 거예요. 무서운 인간인 겁니다. 내가 대통령인데 나라 돈도 당연히 내 맘대로 쓸 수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런 일차원적인 생각을 실제로 계획으로 가지고 있는 겁니다. 대선이 다가오면서 감정도 다들 더 격해지고 국힘당이 하는 꼴은 마음에 안 들다 못해서 어디 산에 움막이라도 하나 지어서 오 년간 들어가 살아야 되나 싶은 그런 상황이기는 한데, 저는 후보자가 다 똑같다는 말에는 동의가 되지 않습니다. 이재명에게 저런 민주적 통제를 받으면서 사는 삶은 저는 상상할 수가 없습니다. 문재인이 미웠다면 이재명은 두렵습니다. 또 리플에 윤빠네 뭐네 구취 소독을 한 해 만에 몇몇 병자들이 난리를 칠 게 그려지는데, 아니 영상 전체를 보십시오. 저는 누군가의 빠라고 불릴 만한 말을 이 영상은 물론 다른 그 어떤 영상에서도 한 적이 없습니다. 자기가 대통령이 되면 예산 권한을 가져오겠다, 예산을 청와대가 결정하겠다는 말을 하는 사람 앞에서 우리끼리 싸우는 게 대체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오늘 지식의 칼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있게 보셨으면 지식의 칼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이 영상을 주변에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들이 공유해 주시면 설득은 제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